안녕하세요. 손성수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 평안하셨나요? 오늘도 일터교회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정의로운 사랑, 악을 미워하는 사랑의 특징이 있다 말씀드렸고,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은 진리인 하나님의 사랑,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특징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하나님의 특징으로 수용하는 사랑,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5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소위 말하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어떤 조건이나 행동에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수용해 주시고 포용해 주시고 우리의 회개와 성숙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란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감하고 돌아왔어도 다시 받아주시고 잔치해 주시고 기쁨으로 맞이해 주셨던 아버지의 그 은혜로운 사랑, 어떤 조건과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포용적이고 수용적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 수용하는 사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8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우리가 형제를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됩니까? 7번 용서해 주면 됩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7번을 70번까지라도 해라. 그 말씀은 끝까지 용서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또 주님께서 1만 달란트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는데 갚을 것이 없어가지고 사정하니까 불쌍히 여겨서 그 1만 달란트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는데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으면, 탕감해 주지 않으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말할 수 없는 큰 죄를 탕감받고 용서함 받았습니다. 그 대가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목숨값, 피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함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다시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잡아다가 그 모든 빚을 갚도록 했던 그 주인처럼 이와 같이 하실 것이다. 참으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같이 우리도 자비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 같이 진심으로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2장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목적이 나옵니다. 바로 그것은 회개케 하심이라는 겁니다. 멸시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값싼 은혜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값, 핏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받아들여 주셨고 수용하는 사랑으로 함께해 주셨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나약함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회개하고 그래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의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실 은혜라고 하는 카리스의 그 어원을 보게 되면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포용하고 온화하고 수용하는 매력적인 아름다움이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용하시고 온화하게 수용하시는 매력적인 아름다움으로 우리를 품어주셔서 우리가 더 이상 죄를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매력적인 아름다우신 주님을 바라보고 변화되게 인도해 주신다 말씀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모쪼록 우리가 일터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사회에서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우리의 어떤 조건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수용하시고 온화하게 안아주시며 그 매력적인 아름다움으로 변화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과 상관없이, 이 세상의 악과 상관없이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주님을 따라 변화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 되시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상관없이 우리를 온화하게 바라보시고 수용하시는 매력적인 아름다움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수용하는 사랑, 은혜에 대해서 살펴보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은혜 받은 자로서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게 인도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의 목적, 그것은 바로 회개케 하심이고 성숙케 하심이므로 우리가 주님의 매력적인 온화한 수용하는 아름다움을 보고 우리도 더 이상 세상의 죄된 문화에 자신을 맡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따라 아름답게 변화되는 회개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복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